나랑 결혼해줘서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내가 많이 사랑해.
저희 아버지께서 그렇듯이 저 또한 꽃을 선물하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그렇듯이 맛있는 음식으로 목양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생각이 많아 길을 잃었을 때 단비가 내미는 손을 잡고 나아가겠습니다.
다투더라도 함께 기도하자는 남편의 말에 바로 아멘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저의 계산이 맞을지라도 단비가 틀렸다면 틀린 걸로 알겠습니다.
호기심 많은 오빠의 미소를 보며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함을 잃지 않겠습니다.
단비가 아무리 힘든 하루를 보냈어도 웃으며 잠들 수 있게 하겠습니다.
남편이 힘든 일로 메말라 있을 때 마음을 촉촉하게 적셔주는 단비가 되겠습니다.
2024년 12월 28일 토요일 신랑 정태석,
신부 이단비.
오늘 단비 진짜 보던 중에 가장 예쁘기도 하고 그냥 단비 보는 것만으로 너무 설레가지고 기분이 좋은데 이따가 나랑 함께 결혼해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감사하고 나랑 결혼해줘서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태서 오빠 안녕. 우리가 이제 진짜 결혼을 하게 되었네. 그동안 나를 정말 사랑으로 보살펴줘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아. 우리 입장을 같이 하게 됐는데 사랑이 가득한 눈빛을 보내면서 씩씩하게 잘 결혼식을 마무리해보자. 내가 많이 사랑해.
저희 두 사람이 돕는 배필로서 하나가 되는 오늘 부모님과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 앞에서 다음을 서약합니다. 저희 아버지께서 그렇듯이 저 또한 꽃을 선물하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그렇듯이 맛있는 음식으로 목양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생각이 많아 길을 잃었을 때 단비가 내미는 손을 잡고 나아가겠습니다.
다투더라도 함께 기도하자는 남편의 말에 바로 아멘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저의 계산이 맞을지라도 단비가 틀렸다면 틀린 걸로 알겠습니다.
호기심 많은 오빠의 미소를 보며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함을 잃지 않겠습니다.
단비가 아무리 힘든 하루를 보냈어도 웃으며 잠들 수 있게 하겠습니다.
남편이 힘든 일로 메말라 있을 때 마음을 촉촉하게 적셔주는 단비가 되겠습니다.
2024년 12월 28일 토요일 신랑 정태석,
신부 이단비.
신랑 정태서 형제와 신부 이단비 자매는 하나님 앞에서 사랑하는 가족과 소중한 지인분들을 모신 이 자리에서 평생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다짐하였습니다. 새로운 출발 가운데 빛날 두 사람의 약속에 오늘 참석해 주신 모든 하객분들이 증인이 되어 이 결혼이 진실하게 이루어졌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2024년 12월 28일 토요일 김광.
저희 두 사람이 돕는 배필로서 하나가 되는 오늘 부모님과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 앞에서 다음을 서약합니다. 저희 아버지께서 그렇듯이 저 또한 꽃을 선물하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그렇듯이 맛있는 음식으로 목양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생각이 많아 길을 잃었을 때 단비가 내미는 손을 잡고 나아가겠습니다.
다투더라도 함께 기도하자는 남편의 말에 바로 아멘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저의 계산이 맞을지라도 단비가 틀렸다면 틀린 걸로 알겠습니다.
호기심 많은 오빠의 미소를 보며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함을 잃지 않겠습니다.
단비가 아무리 힘든 하루를 보냈어도 웃으며 잠들 수 있게 하겠습니다.
남편이 힘든 일로 메말라 있을 때 마음을 촉촉하게 적셔주는 단비가 되겠습니다.
2024년 12월 28일 토요일 신랑 정태서,
신부 이단비.
우리 태서 형제를 제가 처음 만나면서 아주 지금까지 오랫동안 같이 가까이서 생활을 했습니다. 제가 우리 형제의 별명을 줬거든요. 구구단이라고. 정말 아주 정확하고 빈틈없고 똑바른 좋은 형제입니다. 구구단의 실력으로 옆에 서 있는 단비자매를 주님 안에서 선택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아주 최고의 신랑, 최고의 신부로서 아주 기쁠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신랑과 신부이기 이전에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어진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사람은 좋은 남편으로 좋은 신부로 만족할 수 없습니다. 사람은 많은 재물로 채워질 수 없습니다. 그리고 사람은 좋은 명예로, 그러한 이름으로 결코 채울 수 없어요. 사람은 하나님이 그 안에 가득 찰 때 최고의 만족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을 사랑하는 형제와 자매지만 다시 한번 여러분들은 남은 여러분의 여정에서 꼭 하나님으로 충만되는 그러한 그릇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오늘 새벽에 기도할 때 주님이 한 구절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거는 여러분이 이번 주에 추구한 말씀 중에 있는 것인데, 여러분은 우리 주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것을, 오래 참으시는 것을 구원의 기회로 여기십시오. 주님은 오래 참으시는 분이십니다. 곧 오신다고 했는데 벌써 2000년이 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분에게는 1000년이 하루와 같죠. 그래서 그분처럼 오래 참으시는 분은 없어요. 이것을 우리의 구원의 기회로 삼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기회로 잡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말하는 구원은 여러분이 이미 거듭난 여러분의 영 안에 놀라운 주님이 살아계시는 거듭난 그러한 그리스도인이죠. 그러나 여기에서 말하는 구원은 초기 단계의 구원이 아니라 완성 단계의 구원에 이르는 우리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가 우리의 혼이 극도로 변화되는, 우리의 생각이 그리스도의 생각과 같이 되고 우리의 감정이 그분의 감정과 같이 되고 우리의 의지가 그분의 의지와 같이 되는 데까지 이룰 수 있는 이러한 구원의 기회로 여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부부싸움 할 때도 말다툼 할 때도 안 할 것 같지만 하게 돼요. 그럴 때도 거기에 빠지지 말고 주님이 오래 참으시면서 빨리 너는 혼이 변화되어야 된다. 너는 이 인생의 짧은 기간 안에, 교회 생활의 짧은 기간 안에 너의 생각은 나의 생각과 같이 돼야 된다. 너의 감정은 나처럼 그 영으로 기뻐해야 한다. 그리고 내가 택하고 결정하는 것은 마치 주님이 기도하실 때 택하신 것처럼 그러한 부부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여러분의 가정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극도로 표현되고 교회가 나타나는 귀한 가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여러분에게 주는 저의 짧은 주례사입니다.
아멘.
이대로 될 수 있겠어요? 네. <laughs> 아멘을 했으니까 그렇게 되게 해주시기를 바라요. 그러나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단비자매가 같이 교회 생활하던 14대 지역에 우리 형제님이 하고룩 형제님 나오셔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손을 잡고 교회를 대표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하신 여러분은 이 짧은 기도 시간에 함께 주님께 기도해 주시는 것이 최고의 오늘 축하를 빛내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같이 손잡고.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시고 인생의 근원이 되시고 인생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 가정을 시장을 축복하여 주십시오.
아멘. 아멘. 아멘.
앞으로 나온 온 일생을 주님의 임재와 주님의 은혜 아래서 축복을 양망합니다.
아멘.
열매 맺게 하시고 효인이 되게 하시고 기쁨이 가득하게 하여 주십시오.
아멘.
주님, 친지와 가족과 지체들이 기뻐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 아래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성혼선언문을 아주 좋은 순서라고 생각합니다. 신랑 정태서 형제와 신부 이단비 자매는 하나님 앞에서 사랑하는 가족과 소중한 지인분들을 모신 이 자리에서 평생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다짐하였습니다. 새로운 출발 가운데 빛날 두 사람의 약속에 오늘 참석해 주신 모든 하객분들이 증인이 되어 이 결혼이 진실하게 이루어졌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2024년 12월 28일 토요일 김광회. 박수로.
차렷 인사.
우리의 뜻대로 가는 길 누군가가 예정하셨네. 그 길을 함께 동반자로 예정하셨네.
우리가 원하는 것들 당신과는 달랐었지만 주님이 예비하신 것 가장 좋은 선물이네. 나 이제 주님 안에 걸어가리. 영원전에 계획하신 당신의 예정을 따라서 당신이 함께한 동반자와 함께 이 길을 걸어가리라. 날마다 모르는 길 걸어가리. 당신과의 대화 속에 한 걸음씩 걸어가 당신을 만날 그날을 사모하리. 이 길이 끝날 때 당신이 예정한 길을 걸어가리. 사랑의 동반자와 함께.
나에게 유익하던 모든 것 해로운 것으로 여김은 그리스도 예수 아는 지식이 가장 탁월함으로
내가 이미 획득한 것도 온전케 된 것도 아니네. 다만 그리스도께서 나를 붙잡으셨으므로.
나 또한 그를 붙잡으려고 기꺼이 추구하리.
측량 못할 그 모든 품성 나의 보상이요 면류관이라. 내 존재가 주 안에 잠기고
끝났습니다. 기분이 어떠세요?
행복합니다.
행복합니다.
평생 사랑할게요.
평생 사랑할게요.
사랑해.
사랑해.
단비 씨랑 그리고 태서 결혼 너무 축하하고 우리 다 같이 좀 가족으로 잘 같이 재밌게 잘 살아보자. 축하한다.
사랑한다. 그리고 축하한다. 우리 며느리 그리고 우리 아들 너도 한마디 해.
태서 단비 결혼 축하해. 하나님이 짝으로 정해주셨으니까 그 안배를 항상 존중하고 서로 사랑해. 사랑해.
단비야, 태서야, 너무너무 사랑하고 행복해라.
결혼 축하하고 둘이 주님 안에서 행복하게 살길 기도할게. 사랑해.
안녕하세요.
기분 어떠세요?
지금 떨리기도 한데 사실 기분이 좋긴 하네요. <laughs> 오늘 단비 진짜 보던 중에 가장 예쁘기도 하고 그냥 단비 보는 것만으로 너무 설레가지고 기분이 좋은데 이따가 나랑 함께 결혼해줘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감사하고 나랑 결혼해줘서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아빠 엄마, 나 이제 장가 가는데 이 막내 가는데 그동안 나 키워줘서 고맙고 가서도 멀리 가는 건 아니니까 같이 잘 지냈으면 좋겠어. 자주 찾아뵐 테니까 큰 걱정하지 말고 잘 지내볼게. 사랑해. 예, 안녕하세요, 어머니, 어머니. 예, 단비랑 결혼한 날이 왔네요. 예, 외동딸 제가 데려가게 됐는데 최선을 다해 지키고 살피고 소중히 여기겠습니다. 아버님, 어머님이 해주신 거에 미칠지 모르겠지만 저도 최대한 많이 사랑하면서 알콩달콩 잘 살아보겠습니다. 근처에 또 계시니까 그 모습 지켜봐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버님, 어머니 사랑합니다.
이분이 아주 떨립니다. <laughs> 아주 설레어요. <laughs> 태서 오빠 안녕. 우리가 이제 진짜 결혼을 하게 되었네. 그동안 나를 정말 사랑으로 보살펴줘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아. 우리 입장을 같이 하게 됐는데 사랑이 가득한 눈빛을 보내면서 씩씩하게 잘 결혼식을 마무리해보자. 내가 많이 사랑해.
엄마, 아빠 안녕. 나를 이렇게 잘 키워줘서 여기까지 와서 우리 오빠를 만나서 결혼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 앞으로도 받은 사랑에 보답하면서 엄마 아빠를 사랑으로 더 모실게요. 내가 가장 많이 사랑합니다. I love you. <laughs> 어머님, 아버님 안녕하세요. 네, 태서 오빠와 제 결혼식 날이 벌써 오늘이네요. 어머님, 아버님이 태서 오빠를 사랑으로 키워주셔서 오빠가 어머님, 아버님께 받은 사랑으로 저를 정말 예뻐해주고 있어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제가 받은 사랑만큼 오빠한테 잘 더 돕는 배필로서 사랑해주면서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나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사랑해요. 네.
얘들아, <laughs> 안녕. 그 아빠인데 옆에 엄마 저 있고, 이제 우리가 결혼할 거야. 근데 이제 나는 같이 우리 결혼을 꿈꾸면서 항상 너네를 꿈꿨거든. 그래서 항상 너네가 있기를 바랬었는데 또 이렇게 영상을 남기가 너무 신기하다. 우리의 결혼이 꿈이기도 했지만 더 나아가서 너네가 우리의 꿈이기도 하거든. 항상 또 앞으로도 같이 꿈꿀 수 있길 바래. 고마워. 사랑해.
얘들아 안녕. <laughs> 나는 너에게 어떤 엄마가 되었을지 모르겠지만 하루하루 기도하면서 나의 남편인 태서 형제님과 더 성숙되어가는 과정으로 자라갈게. 너희에게도 주님께 받은 목양으로 목양할 수 있기를 원하면서 늘 기도하는 마음으로 살아보자. 사랑한다.
10년 후에 정태서에게 오늘 드디어 결혼하게 됐는데, 참 올해가 너무나도 많은 일이 있었고 참 어떻게 보면 힘들었지만 또 좋았던 해였는데 10년 후에 또 어떨지 모르겠다. 그래도 그때도 옆에 담비가 있을 테고 그때 옆에도 여기 계셨던 분들 다 계실 테니까 크게 다르진 않을까 생각해. 물론 더 힘든 일이 있을 수도 있고 더 벅찬 일이 있을 수 있겠지만 지금 했던 것처럼 담비랑 잘해갔으면 좋겠다. 지금 10년 전이 될 텐데 이 감정 잊지 않고 언제까지고 무뎌지지 않는 사랑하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10년 후 담비에게 10년 후면 37살이겠구나. 너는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주님께서 예비하신 그 길을 많은 지체들과 주님 안에서 사랑과 목양으로 잘 걸어갔을 거라고 믿어. 앞으로도 주님을 의지하고 지체들을 의지하면서 이 길을 끝까지 나아가 보자. 담비야 사랑해.